오늘은 아이언 길들이기를 할 텐데요. 아이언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볼 거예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아이언을 칠 때 보통 여러 아마추어 분들이 공을 정확하게 가운데, 내 클럽의 가운데다 맞춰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지금 살짝 준비를 해왔어요. 이 위치에 보면 지금 초록색 점이 있고 빨간색 점이 있습니다. 가까이서 보여주셔도 돼요. 요 위에 초록색 점은 내 클럽의 정확하게 정중앙을 지금 표시해놨고요.
네.
빨간 점은 클럽에서 약간 밑에 쪽, 그러니까 밑에서 뭐 이제 그루브라고 그러죠.
네, 좀 아래쪽이네요.
홈이 파진 한 지금 스티커를 붙여놨는데 한 서너 개 정도 위에 있는 위치예요. 그럼 보통 이게 아이언을 칠 때 지금처럼 빨간 점에 맞아야 스윗스팟에 맞는 거예요.
오.
근데 여러분들이 보통 어떻게 생각해요?
초록색이요.
초록색이 센터라고 생각을 해서 초록색에 맞춰.
네, 한 가운데니까요.
그렇죠.
네.
초록색을 맞추려고 여러분들이 해요. 그러면 초록색이 정확하게는 클럽의 중앙이지 내가 맞춰야 되는 스윗스팟은 아닌 거예요.
아. <gasps> 그래요?
아.
그렇죠. 왜냐하면 공은 지면에 붙어 있어요. 그러면 내 채가 이 초록색 점에 맞으려면 공하고 땅하고 같이 맞아야 되는데 그러면 뒷땅인 거죠. 그래서 빨간색 점에다 여러분들이 맞춰야 스윗스팟에 정확하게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클럽에 맞출 때 센터보다는 조금 더 아래쪽에 맞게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오.
그래서 지금 보면 이제 초록색 점에다가 제가 한번 공을 맞춰볼 거예요. 그러면 밑에서 맞을 때도 굉장히 둔탁한 소리가 날 거예요.
네.
자, 몸이 안 풀려서 어디에 맞을지 잘 모르겠는데요. 자, 볼게요.
오.
자, 지금 보면 거의 초록색 점 가까이에 공이 맞았어요. 제가 약간 뒤에 있는 매트랑 공이랑 같이 해서 쳤어요. 그러면 이제 실질적으로 라운드 나가면 지금 이거는 뒷땅을 친 거예요. 그래서 이런 양잔디 있죠. bent grass나 아니면은 켄터키 블루 그런 양잔디에 가서 골프를 치게 되면 이런 임팩트를 만들면 분명히 여러분들이 뒷땅을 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양잔디에서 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렇게 공 중앙, 그러니까 클럽 중앙에 맞추게 됩니다.
어.
그래서 원래는 공이 정확하게 어디 맞아야 하냐면 이제 두 포지션이 묻혀서 잘 안 보이는데 지금 보면 아까보다 조금 더 밑에 쪽에,
네.
음.
근데 빨간 점에 가까이 공이 맞았어요.
네.
그래서 이게 정확하게 맞는 거예요.
이제 스윗스팟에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이언을 처음에 칠 때 내가 어디를 맞춰야 될지를 정확하게 결정을 하고 내가 치기 시작을 해야지, 스윗스팟이 이제 대부분 다 가운데에다 맞추려고 하다 보면 이제 양잔디에서 나는 양잔디는 잘 못 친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스윗스팟에 항상 밑에서 이제 그루브 이렇게 봐야죠. 밑에서부터 한 3개나 4개 정도. 그래서 제가 스티커를 한번 떼놓고 다시 한번 다른 스티커를 붙이고 한번 또 쳐볼게요. 그래서 맨 밑에 항상 클럽이 맞을 때 보면 선수들은 대부분 다 공이 밑에 맞아요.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공을 센터에다 맞추려고 노력을 너무 많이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이번에는 정확하게 제가 맞추려는 그 위치 한번 맞춰볼게요.
네.
잘 맞아야 할 텐데요. 지금도 보면 거의 이제 그 위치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위치에 맞았어요. 밑에서 이제 그루브 한 세 번째, 네 번째 정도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너무 센터에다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 준비를 할 때 항상 공 좀 밑에다 맞춘다고 생각을 하세요.
오.
그래야 처음에 내가 생각한 거리, 내가 생각한 스핀량이 나올 수 있으니까 항상 이렇게 스윗스팟은 약간 센터보다는 밑에 쪽에 있다라고 처음에 이론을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제 어디에 맞춰야 될지를 알았으면 또 이제 정확하게 쳐야 되겠죠. 자, 이제 제가 이제 클럽을 또 바꿔볼게요. 이번에는 제가 9번 아이언과 5번 아이언을 준비했어요. 9번 아이언은 이제 숏 아이언이죠. 그리고 이제 5번 아이언은 롱아이언이에요.
네.
자, 이제 신영 MC, 롱아이언은 치는 법, 숏 아이언 치는 법 다른가요? 아니면 같은가요?
다르지 않을까요? 길이가 다르니까요?
네. 자, 그럼 고경민 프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저는 스윙은 똑같이 하긴 하지만 다르게 맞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네. 정답에 가까워요. 이제 선수들이 최근에는 이제 롱아이언은 쓸어치게 되고 숏아이언은 조금 더 이제 예전에 다운블로를 굉장히 많이 쳤어요.
<laughs>
하지만 요즘 최근에는 조금 더 shallow하게 조금 더 가볍게 쓸어치는 추세예요.
어.
어.
왜 그러냐면, 자, 이제 숏아이언을 칠 때 보통 다운블로를 많이 치게 되면 여러분들 보시면 스윙을 볼 때 백스윙 갔다가 다운스윙 내려올 때 찍어 쳐야 된다고 다운블로로 생각하다 보면 몸에 이렇게 가깝게 붙어서
아.
아.
밑에 충격이 굉장히 많이 가해지죠. 그래서 내 팔이나 이런 어깨, 손목 같은 데 충격이 많이 갑니다.
네.
그래서 백스윙을 갔다가 또 충격도 많이 가지만 다운스윙이 가파르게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이제 옆쪽에서 보면 손이 앞쪽으로 이렇게 튀어나오기가 쉬워요. 위에서 가파르게 찍어 치려고 하다 보면 손이 정확한 위치로 들어오지 않고 가파르게 들어오면서 채가 좀 더 낮은 로프트로 내가 공이 떠지지 않게 공이 낮게 뜨거나 또 다른 구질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너무 다운스윙에 대한 이런 이미지를 없애야 돼요. 그러니까 다운블로, 다운스윙이 아니고요. 백스윙 가서 9번 아이언이라고 8번 아이언이라고 숏아이언이 다운스윙으로 이렇게 가파르게 들어오지 말고 조금 더 롱아이언 치듯이, 자, 한번 스윙을 보여드릴게요. 낮게 가면서 낮게 낮게 스윙을 하면서 쓸어치는 거예요. 그러면 공 맞는 소리도 조금 달라질 거예요.
음.
지금처럼 공을 치게 되면 보통 맞는 소리보다 조금 더 약간 뭐랄까 공만 맞는 느낌? 약간 탑볼처럼 공이 딱 하고 맞는 느낌이 정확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매트에 아니면 잔디에 이런 페어웨이나 아니면 러프에 잔디가 너무 파지지 않게 좀 더 쓸어치듯이, 그래서 롱아이언을 친다고 생각하시고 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대부분 우리 신영 MC나 고경민 프로도 롱아이언 칠 때는 다 이렇게 좀 쓸어치잖아요.
그쵸.
그러면 9번 아이언이나 8번 아이언 칠 때도 지금처럼 롱아이언 치듯이 쓸어치는 거예요.
어.
그러면 위에서 가파르게 들어가서 몸이 다치거나 아니면 내 로프트가 변하게 되겠죠.
음.
너무 위에서 가파르게 들어가면 내 로프트가 정확하게 9번 아이언의 로프트가 되지 않고 어떨 때는 피칭이 되고 어떨 때는 8번 아이언이 돼서 거리가 들쑥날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핀량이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위에서 너무 가파르게 치지 말고 자꾸 제가 하는 것처럼 낮고 길게 해서 쓸어치는 거예요. 그러면 여태까지 여러분들이 쳤던 그런 공보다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설 맞는 느낌, 가볍게 맞는 느낌이 들 겁니다.
음.
그러면 그게 굉장히 정확한 거예요. 그래서 약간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스윗스팟이 약간 밑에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낮은 위치에서, 중앙이 아니고 낮은 위치에서 맞고 조금 더 쓸어치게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음.
항상 9번 아이언을 칠 때도 너무 가파르게 들어오지 않게 다운스윙이 낮게요.
그럼 이렇게 약간 쓸어치듯 하면은 divot도 좀 다른가요?
네, 그렇죠. divot이 다 얇게 나오겠죠.
음.
왜냐하면 낮고 길게 쳤기 때문에 divot이 얇게 나면서 내 몸에 있는 충격이 좀 덜할 거고, 어떻게 보면 스핀량이 일정하게 칠 수 있어요.
아.
공을 divot가 깊게 위에서 아래부터 너무 찍어치게 되면 스핀이 어떨 때는 그린이 소프트한 데 가면 스핀이 너무 많이 걸려서 그린 밖으로 내려올 수도 있고, 요즘에는 좋은 페어웨이, 좋은 그린의 골프장들이 많기 때문에 스핀이 많이 걸리게 되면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상태가 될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좀 더 얇게, divot도 얇게 날 겁니다. 자, 그리고 채를 이제 롱아이언 치듯이 얇게 쓸어쳤어요. 그러고 나면 뭘 또 정확하게 해야 되냐? 타이밍을 일정하게 해야 됩니다.
타이밍.
타이밍. 자, 이제 제가 공을 3개를 쳐볼 거예요. 이제 지금 9번 아이언이에요. 그러면 제가 보통 140, 한 3m에서 145m 정도 나갈 거예요. 지금 이 기계로요. 한번 보세요. 자, 지금은 140m 정도 나갔고, 타이밍을 잘 보세요. 3개를 치는 동안 타이밍이 거의 똑같아요. 마지막으로 쳐볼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뭘 해야 되냐면 나만의 타이밍을 찾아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솔직히 하지 않으면 몰라요.
음.
신영 MC나 그러니까 신영 MC는 지금 내가 느린 타이밍이 잘 맞는지 빠른 타이밍이 잘 맞는지 좀 아세요?
잘 모르겠어요.
혹시? 잘 모르시죠? 왜 그러냐면 연습 때나 라운드 할 때 해본 적이 없어서 그래요.
음.
음.
천천히도 해보고 좀 빨리도 해보고 그런 식으로 연습장이나 아니면 골프장에서 내가 시도를 해봐야 되는데 시도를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천천히가 맞는지 빠르게가 맞는지 잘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경우 있어요. 자, 공을 제가 143m를 쳐야 되는데 9번 아이언으로 그냥 있는 힘 다해서 치는 거예요. 지금 보면 제가 보통 145에서 150이 나가는데 9번 아이언으로 있는 힘 다해서 한번 쳐볼 거예요. 그럼 얼만큼 더 나가는지 한번 보세요.
네.
와.
와.
아.
<gasps> 175.84m가 나갔어요.
지금 175m가 나갔어요.
네.
제가 보통 140m 아까 나간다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몇 클럽이 차이 나는 거예요? 지금 3클럽에서 4클럽이 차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타이밍을 일정하게 하지 않고 스윙을 그냥 강하게만 했을 때 3클럽이 왔다 갔다 한다고 하면 뒤에 있는 오비에 갈 수도 있고 뭐 트러블 지역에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타이밍을 찾아야 하니까 처음에 공을 칠 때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천천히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천천히 백스윙을 가서 천천히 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 쳐보고, 지금 천천히 쳤기 때문에 공이 이제 좀 덜 나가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한 단계 더 조금 더 빠르게, 지금 2단계로 조금 빠르게 됐고, 요거보다 조금 더 빠르게, 이제 요 지금 빠르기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제가 항상 치려고 하는 타이밍이에요.
와.
요 타이밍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타이밍이에요. 지금 보면 거의 150m 조금 넘게 캐리가 나와서 거리가 나갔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처럼 제가 하는 것처럼 연습장에서나 아니면 골프장에서 내 타이밍에 맞는 걸 좀 찾아야 돼요. 그래서 지금 우리 신영 MC가 이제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아마추어의 표본이잖아요. <laughs> 표준이니까 우리 신영 MC도 이제 연습장 가시거나 아니면 골프장에 가서도 내가 타이밍을 좀 천천히 해보고 좀 빠르게도 해보고 한번 시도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저는 약간 천천히 하면 생각이 많아져서 빨리 치는 게
네, 네,
아.
저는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게 이제 내가 천천히 하는 게 안 맞는 거예요.
네.
근데 그래서 천천히 하는 것보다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조금, 저도 이제 맨 처음에 했던 것처럼 완전히 천천히보다는 조금 더 빠르게 해야 제가 항상 일정하게 칠 수 있는 그 타이밍이 나오니까 신영 MC는 천천히보다는 조금 더 빠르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고경민 프로도 한 번씩 해보시고, 그래서 타이밍을, 내 타이밍을 잡는 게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그 내 타이밍을 아는 게 아까 본 것처럼 이런 들쑥날쑥 세 클럽이 넘게 차이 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으니까 항상 내 타이밍을 항상 신경 쓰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통 또 이제 타이밍을 신경 썼으면 여러분들이 제일 또 신경 쓰는 게, 제가 스윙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말하지 말고 스윙 두 개를 보여드릴 테니까 어떻게 다른지 한번 봐주세요. 두 분 한번 봐주세요.
네.
음,
지금 스윙이랑
네.
음.
뭐가 다른 것 같으세요?
약간 첫 번째 스윙이
네,
너무 꽉 잡은 것 같은 느낌?
왠지 모르게 뻣뻣해 보이는 느낌?
예.
네.
역시 우리 프로님하고 아나운서님은 또 정확하게 눈을 가지고 있네요.
아,
라이브레슨 멤버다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아이언을 칠 때 보통 정확하게 쳐야 되겠다고 생각을 해서 손목의 힘을 뻣뻣하게 이렇게 주는 거예요.
아,
뻣뻣하게 주고 스윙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연습을 많이 해야 좋은 건 알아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힘을 주게 되면 내 몸에 이제 뭐랄까 데미지가 많이 쌓여서 연습량을 많이 못 늘립니다.
음.
선수들도 마찬가지고요. 선수들도 하루 종일 연습해도 괜찮을 정도로 연습을 가볍게 해줘야 되는데 지금처럼 치게 되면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100개 넘어가면 힘들어서 쉬어야 되고 쉬다 보면 또 감이 없어질 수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손목의 힘을 자연스럽게 잘 빼줘야 되는데 힘 빼라고 여태까지 골프 치시는 동안 3년이든 5년이든 10년이든 이야기 많이 들었습니다. 정말 힘 빼는 게 힘들어요. 옛말에 골프 옛말에 3년을 골프를 힘을 빼려면 3년을 해야 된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 정도로 힘든 거를 팁 하나만 가지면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오.
이제 여러 가지 방송에서 나오긴 했지만 그립을 잡을 때 요 맨 끝에 있는 새끼손가락 하나를 빼고 잡으세요. 이렇게.
오.
그립이 보통은 우리가 그립을 잡을 때 뒤까지 이렇게 해서 손가락이 다 잡히게 잡잖아요. 하지만 그립 하나를 손가락 안쪽으로 빼서 이렇게 새끼손가락 안쪽으로 들어가게 해서 새끼손가락은 그립이 잡히지 않는 거예요. 그립이 없어요. 지금처럼 이렇게. 그래서 다 잡지 말고 새끼손가락 하나를 빼고 잡고, 그러면 채가 약간 길어집니다. 그래서 빈스윙을 하면서 치게 되면 손목에 힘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새끼손가락이 빠져있기 때문에 저절로 힘이 다 빠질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면 스윙하는 동안 굉장히 자연스럽게 흔들흔들 거리는 모습이 보일 거예요. 자, 한번 다시 쳐볼게요. 새끼손가락을 그립에서 빼고 위에서 공을 치게 되면 정말 적은 힘으로 손목에 힘이 빠졌기 때문에 부드러운 스윙을 정말 가볍고 어떻게 보면 임팩트 할 때 내 힘이 정확하게 전달이 돼서 공을 멀리 바로 칠 수 있는 그런 아이언샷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신경 써야 될 거는 아이언 치면서 분명히 이 아이언은 내가 일정한 거리를 치는 거예요.
제일 멀리 가야 되는 채는 드라이버긴 하지만 이 아이언은 항상 내가 일정한 거리를 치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걸 꼭 잊지 마시고, 언제나 준비를 할 때 내가 이제 9번 아이언을 150, 140을 친다. 그러면 140 이상은 치지 않게 어떤 타이밍으로 느리거나 짧거나 타이밍 내가 선택을 해서 항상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조금 더 아이언을 길들이면서 스코어를 조금 더 내실 수 있을 겁니다.